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해주셔도 알림이 안 뜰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이거 내 트레이드 마크.
<laughs> 아, 폭파가 됐어요, 선생님.
<laughs> 알아. 터졌어.
네.
터졌어.
큰일 났죠.
잘 터졌어. 잘 터졌다고.
잘 터진 거예요?
잘 터졌다고! 왜? 잘들 알으셔야 돼. 뭔가 터져야 해결이 나.
음,
근데 사실은 안타깝지. 그거 다 국민들이 잘해보고자 북한하고 잘해서 통일의 염원을 담아서 맞잖아.
음,
그런데 힘써 주시고자 실행한 일이시잖아.
그쵸.
그제?
네.
어? 근데 예고 날려서 터친다고 예고 날렸는데 진짜 터쳤네? 근데 우리는 예고장 받았다고 수긍을 하네? 제가 요즘 너무 감사하게도 제 찐 구독, 이거 알지? 이거 알림.
네. 네.
찐 구독 팬분들이 저를 진짜 국운무당 또는 어떤 분이 국민무당, 정말 찐무당이라고 요즘 제가 기도를 참 많이 합니다. 사실은 많이 하는데 터져야 됐다는 게 잘 터졌어.
알죠.
잘 터졌다고!
터진 거예요?
봐요. 세금 180억에 휠들을 잡으시지 마세요. 휠 알죠? 이 휠을 거기다가 포커스가 맞추는 순간 뒤에 어마어마한 게 있습니다. 왜냐, 제가 기도를 하면서 받았기 때문에 그 어마어마한 게 어떻게 풀어질지는 또 기도를 하면서 이어서 얘기를 해드리겠지만, 이게 터졌다고 해서 전화의 통신망 박스가 터졌다고 해서 소통이 안 되느냐, 아닙니다. 우리 옛날에 뭐 했어? 전보 쳤지. 옛 시절로 가도 전보를 쳐서도 연락이 되고 삐삐를 쳐서도 연락이 되고 국경을 넘나들으면서 다들 연락통들이 있어. 아니, 사람이 사람한테 연락한다는데 무슨 뭐 박스만 있어야 연락하겠어? 그거를 가지고 가시면 안 돼. 아, 근데 요즘 아주 유행이야. 내 영상에 삐비비 이거는 제가 18, 18, 18 하는 겁니다. 어디도 18, 여기도 18. 아주 풍년이에요, 18이. 욕을 하면 또 삐비비 되니까 그냥 18, 18, 18, 18에 0이 가는 거 뭔지 알지?
네.
아, 우리 나를 구독을 해주시고 봐주시는 우리 국민 시청자 여러분들은 다 똑똑하셔.
네.
그러니까 내가 18, 18, 18 하면 다 알아. 그렇듯이 지금 이런 거를 거기에다가 우리 혈세 몇 년 동안 이렇게 노력을 했는데 이게 물거품이다, 아니다. 아닙니다.
노래 제가 잠깐 할게요. 어느 가수의 예전 노래입니다. 7080 노래입니다. 쇼 끝은 없는 거야. 그러니까 뭐든지 끝나야 끝나는 거야. 끝은 시작을 의미하고 시작도 끝을 의미합니다. 어떤 끝이고 어떤 시작인지는 제가 차후 기도를 통해서 또 일러드릴 테니까 이거에 혈세 낭비다, 뭐를 했냐 이런 거 하지 마십시오. 아, 나 이거 국민, 그럼 그 큰 게 정확하게 뭔지는 기도해봐야 돼.
더 큰 게 있다.
그 뒤에 어마어마한 게 분명히 있어. 나는 어마어마한 데까지만 문을 봤으니까. 문을 내가 또 열고 들어가야지, 기도해서.
음.
그래야 뭐를 어떻게든 님들이 하시는지를 알겠죠? 그건 이제 기도를 더 해봐야 되고, 국민 여러분한테 나 영상 편지로 알리고 싶어.
아, 저희 트레이드 마크죠?
당연하지. 무당 방송 최초로 저희가 영상 편지 최초 딱지입니다. 아, 저 딱지 받은 여자 아시죠? 딱지 많아요. 차후에 제가 최초 타이틀 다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영상 편지로 예쁘게 인사부터 하고.
네, 큐.
안녕하세요. 하울신당 당주 천무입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제자한테 국운무당이다, 국민무당이다, 정말 찐무당이다 많이들 찬사 주셔갖고요. 제자가 그 힘을 받아서 요즘 더더욱 더 열심히 기도정진합니다. 근데요, 지금의 180억의 세금은요, 세 발의 피라는 거, 그것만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런 거에 너무 막 열광들 하지 마세요. 큰 불을 끌라고 하면요, 작은 것부터 정리를 해야 되거든요. 왜? 우리 국민 여러분들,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은 제가 얼마나 국운이 잘 만드는지는 다들 정독하셔서 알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만이라도 제발 제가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숲에 들어가셨을 때 입구에서 나무만 보지 마세요. 정말 그 뒤에 큰 숲들을 보실 수 있는 해안과 지혜들이 계셨으면 좋겠고요. 다들 똑똑해지셔야 됩니다. 아무리 제자가 국운을 받아서 어떻게 펼쳐지는 이야기를 해드려도요, 용량 차이입니다. 컴퓨터도 메모리 차이 있듯이. 근데 열심히 하면요, 다들 이 어려운 난국에서 헤쳐나가실 수 있으니까요. 요번에 이 폭파 사건이 어느 큰 그림을 막아내는 쉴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세금에 저희가 할 게 아닙니다. 어떻게 제가 다시 한번 얘기 드릴게요. 나무 보지 마시고 숲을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차후 천무가 더 기도를 통해서 어떻게 펼쳐질지는 차후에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무튼 국민 모든 여러분들이 내 나라 내 땅에서 두 발 뻗고 편하게 사실 수 있도록 오늘도 저는 제 자리에서 저의 인연자들과 기도 도반들과 함께 기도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 하세요.